찬송가 301장으로 찬송하시겠습니다. 301장 찬송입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맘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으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에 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아멘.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출애굽기 19장 1절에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19장 1절에서 13절까지 구약성경 110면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출애굽기 19장 1절에서 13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을 떠난 지 3개월이 되는 날 그들이 시내 광야에 이르니라. 그들이 르비딤을 떠나 시내 광야에 이르러 그 광야에 장막을 치되 이스라엘이 거기 산 앞에 장막을 치니라. 모세가 하나님 앞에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산에서 그를 불러 말씀하시되 너는 이같이 야곱의 집에 말하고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라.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모세가 내려와서 백성의 장로들을 불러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그 모든 말씀을 그들 앞에 진술하니 백성이 일제히 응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다 행하리이다. 모세가 백성의 말을 여호와께 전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빽빽한 구름 가운데서 네게 임함은 내가 너와 말하는 것을 백성들이 듣게 하며 또한 너를 영영이 믿게 하려 함이니라. 모세가 백성의 말을 여호와께 아뢰었으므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백성에게로 가서 오늘과 내일 그들을 성결하게 하며 그들에게 옷을 빨게 하고 준비하게 하여 셋째 날을 기다리게 하라. 이는 셋째 날에 나 여호와가 온 백성의 목전에서 시내 산에 강림할 것임이니 너는 백성을 위하여 주위에 경계를 정하고 이르기를 너희는 삼가 산에 오르거나 그 경계를 침범하지 말지니 산을 침범하는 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할 것이라. 그런 자들에게 손을 대지 말고 돌로 쳐 죽이거나 화살로 쏘아 죽여야 하리니 짐승이나 사람을 막론하고 살아남지 못하리라 하고 나팔을 길게 불거든 산 앞에 이를 것이니라. 아멘. 우리는 이제 어제까지 이제 18장 말씀을 통해서 장인 이드로의 방문을 통해서 가족들과 이제 상봉을 하게 되고 또 장인으로부터 조직을 정비하고 또 개편하면서 일의 효율을 얻을 수 있도록 했던 내용을 이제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조금 더 내려가서 이제 시내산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시내산이 어디 있느냐, 이 위치에 대해서는 논란이 있긴 하지만 전통적으로 이제 시내산은 시나이 반도 맨 아래쪽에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지도를 통해서 다시 한번 지금까지 지나온 출애굽 여정을 살펴보면 홍해를 건너서 수르 광야, 에담 광야를 지나 마라, 엘림에 진을 치고 머물렀다가 신광야라는 곳을 지나가고 여기 르비딤에서 아말렉과 전투가 있었고 이제 르비딤을 지나 시내산이 있는 이제 시내 광야까지 이제 내려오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이제 그곳에서 있었던 내용인데 내용을 구분을 좀 해보면 1절과 2절은 이제 시내산에 도착하게 된 여정을 설명하게 되고 3절에서 8절까지는 하나님이 모세를 시내산으로 불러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시내산 언약을 맺게 될 것을 예고하시고 또 내려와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백성들에게 동의를 얻게 되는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9절부터 13절까지는 이제 하나님과의 언약을 체결하려면 그 언약을 위해서 준비하는 이제 시간과 또 의복과 또 장소를 구별하는 그런 준비하는 것들을 명령하시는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제 본문을 좀 자세히 살펴봅니다. 먼저 시내산에 도착하게 되는 여정을 잠깐 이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지 3개월이 되는 날 시내산에 도착했다 그럽니다. 그래서 1절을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을 떠난 지 3개월이 되는 날 그들이 시내 광야에 이르니라 그랬습니다. 이렇게 시내 광야에 머무르게 되면서부터 민수기 10장 10절에 그들 가운데 있던 구름 기둥이 떠올라서 시내산을 떠나 출발할 때까지 약 1년 동안 시내 광야에 머물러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성경적으로 보면 출애굽기 19장부터 레위기 그리고 민수기 10장 10절까지는 바로 시내산에 머물러 있을 때 있었던 사건, 하나님께 받은 말씀 이런 것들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온 과정을 2절에서 이렇게 정리합니다. 그들이 르비딤을 떠나 시내 광야에 이르러 그 광야에 장막을 치되 이스라엘이 거기 산 앞에 장막을 치니라. 그러면서 시내 광야 그 앞에 있는 시내 산 앞에다가 장막을 치고 머무르기 시작했다 하는 내용입니다. 그럼 여기 이제 시내산은 모세가 처음 하나님께 부름을 받았던 곳이고 또 애굽으로 소명을 받아서 떠나게 됐던 장소입니다. 출애굽기 3장 12절에 보면 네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렇게 말씀을 하셨던 장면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모세를 하나님의 산 호렙산 시내산에서 부르시면서 하신 말씀이, 내가 너를 애굽으로 보낼 테니까 애굽에서 내 백성들을 이끌어내서 나오는데 내가 다시 이 산에 와서 하나님을 섬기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이 말씀이 오늘 이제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모세를 부르시고 애굽으로 보내셨던 그 만남의 장소 시내산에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씀대로 오게 된 겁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하나님과 언약인 시내산 언약을 맺게 되고 준비하게 됩니다. 두 번째 단락을 보면 3절에서 8절까지 시내산 언약을 예고하시고 백성들이 그 말씀을 듣고 아멘 하면서 응답하는 내용이 나오게 됩니다. 자, 백성들은 이제 시내 광야에서 이제 장막을 치고 진을 치고 있었고, 모세는 하나님의 부름 받아서 시내산으로 다시 올라가게 됩니다. 3절에 보면 모세가 하나님 앞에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산에서 그를 불러 말씀하시되 너는 이같이 야곱의 집에 말하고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특별히 이제 모세를 처음 만났던 시내산으로 불러 올리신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게 됩니다. 4절에 이제 말씀이 나옵니다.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노라 그랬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이제 시내산 언약을 맺기 전에 먼저 하나님의 신실하심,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얼마나 사랑하시고 또 어떻게 그들을 인도하여 내셨는가 하는 것들을 상기시킵니다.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하면서 고생했던 거, 또 노예 근성에 찌들어서 자기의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던 그런 연약한 자들을 하나님이 마치 독수리 날개로 업어서 인도한 것처럼, 독수리가 자기 새끼를 훈련시킬 때 힘든 곳에 낭떠러지로 떨어뜨리지만 또 내려와서 안전하게 날개로 받아서 훈련을 시킨 것처럼 여기까지 오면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인도하셨다라는 겁니다. 이게 보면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이제 세 가지 동사로 설명을 하는데, 행하시고 업으시고 인도하여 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애굽에서 저들에게 어떻게 행하셨는지, 그리고 저들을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업은 것처럼 업어내셨는지, 그리고 어떻게 여기까지 인도하셨는지 이것들을 이제 말씀하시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5절과 6절에 보면 왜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노예 생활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여기까지 인도하여 냈는가 하는 그 이유를 이제 설명하십니다. 5절과 6절을 보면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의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그랬습니다.
자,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맺게 될 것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 보잘것없는 노예에 불과했지만 그들이 하나님과 언약을 지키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든 민족 중에서 하나님의 소유로 삼으실 것이고, 하나님의 제사장의 나라가 되어서, 제사장이라는 것이 하나님과 우리 인간 사이의 중보자 역할을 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이방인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제사장 나라로 삼을 것이다. 그리고 그들은 세상에 없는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할 것이다 라는 이 이야기를 전달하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이야기를 듣고 백성들이 동의를 하면 언약을 맺으시겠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것처럼 복의 근원이 되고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시겠다는 약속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은 이제 신약에서 베드로전서 2장 9절에서도 그대로 인용되는 그런 말씀이죠. 그래서 우리에게 너는 택한 백성이요 또 왕 같은 제사장이며 거룩한 나라 백성이 되게 하시겠다 하신 이 약속이 여기에서 인용이 된 겁니다. 자, 7절에 보면 모세가 내려와서 백성의 장로들을 불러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그 모든 말씀을 그들 앞에 진술하니 그랬어요. 자, 이렇게 시내산에 올라가서 하나님으로부터 이제 언약을 맺으면 이스라엘 백성들 이렇게 해주겠다라고 하신 이 언약의 말씀을 듣고 내려와서 백성의 대표자인 장로들에게 이 이야기를 전합니다. 그리고 이 장로들은 또 흩어져서 자기 백성들에게 모세가 하나님 앞에 올라가서 이 말씀 받았는데 어떻게 할래? 라고 이야기를 물은 것이죠. 이때 8절에 보면 백성이 일제히 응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다 행하리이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뭐 사실 아무 소망도 없이 살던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하나님께 이런 어마어마한 축복을 받게 된다는데 뭐 거절할 이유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멘, 우리가 그렇게 하겠습니다 라고 이제 응답을 한 거죠. 그래서 모세가 백성의 말을 여호와께 전하매, 그래서 백성들이 이렇게 다 동의했습니다 라고 하나님께 전달을 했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이제 모세가 시내산에 다시 올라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되었을 때 세 번째 단락에 보면 이 언약식을 준비하라 하는 명령을 받게 됩니다. 자, 하나님과 시내산 언약을 맺게 될 백성들에게 언약식을 맺을 때까지 뭔가 준비를 좀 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언약은, 특히 하나님과의 언약은 한번 언약을 맺으면 이건 무슨 일이 있어도 반드시 지켜야 하는 언약이기 때문에 그 언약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인식하고 자신을 살피면서 내가 하나님과 언약을 맺을 준비가 되어 있는가, 이것들을 준비하는 과정이 필요했다라는 거예요.
또 먼저 하나님은 이제 빽빽한 구름 속에서 모세와 대화를 나누시는 것을 보여주시면서 하나님의 임재하심과 또 모세의 권위를 세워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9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빽빽한 구름 가운데서 네게 임함은 내가 너와 말하는 것을 백성들이 듣게 하며 또한 너를 영영이 믿게 하려 함이니라. 모세가 백성의 말을 여호와께 아뢰었으므로 그랬어요. 자, 여기 보면 하나님께서 이제 빽빽한 구름 가운데에서 임하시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신다 그랬는데, 하나님의 임재하심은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께서 어떤 음성을 들려주시면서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신다라는 사실을 알려주시는 것이고, 또 하나는 하나님께서 모세를 지도자로, 대리자로, 이 계약의 중간 중개자로 삼으셔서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할 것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를 하나님처럼 믿고 따르고 그들을 모세가 인도하는 대로 따라와야 된다라는 것을 인식시켜 주기 위한 것이었죠. 자, 이 말씀을 통해서 이제 백성들에게 언약식을 위해서 어떤 준비를 해야 되는가를 이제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십니다. 먼저 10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백성에게로 가서 오늘과 내일 그들을 성결하게 하며 그들에게 옷을 빨게 하고 그랬어요. 첫 번째 필요한 게 뭐냐면 자신의 몸과 옷을 성결하게, 정결하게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거룩하신 하나님과 어떤 계약을 맺으려면 계약의 당사자인 우리도 계약을 맺으시는 분과 어느 정도 맞춰야 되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거룩하시기 때문에 우리도 최대한 성결하게 준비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몸을 성결하게 하고 또 옷을 빤다. 이 옷을 빤다는 얘기는 그의 모든 행실을 다 깨끗하게 준비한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 11절에 보면 시간과 장소를 또 말씀합니다. 준비하게 하여 셋째 날을 기다리게 하라. 이는 셋째 날에 나 여호와가 온 백성의 목전에서 시내산에 강림할 것임이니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몸을 구별하고 옷을 빨고 3일 동안 우리가 그 스스로를 성결하게 하고 하나님과 언약을 맺을 마음의 준비를 하도록 한 겁니다. 이게 시간까지 구별하고 난 다음에 장소를 구별하는데 이 장소는 시내산에 하나님이 강림하실 것이다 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에게 하나님과 언약을 맺을 수 있는 준비를 하도록 명령을 하시고 한 가지 조건을 제시하십니다. 12절에 나옵니다. 너는 백성을 위하여 주위에 경계를 정하고 이르기를 너희는 삼가 산에 오르거나 그 경계를 침범하지 말지니 산에 침범하는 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할 것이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계약의 파트너로 삼으시고 언약을 맺으시고 하더라도 하나님께 우리가 가까이 가는데 허용된 경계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거룩하심의 경계를 넘어서게 되면 하나님의 거룩하심 앞에 살아남을 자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13절에 보면 심지어 그런 자들에게는 손을 대지 말고 돌로 쳐 죽이거나 화살로 쏘아 죽여야 하리니 짐승이나 사람을 막론하고 살아남지 못하리라 하고 나팔을 길게 불거든 산 앞에 이를 것이니라 하라 그랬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어기고 하나님이 정해주신 경계를 넘어서 불순종하는 자들에게는 손도 대지 말고 부정해지니까 돌로 치거나 화살을 쏘아서 죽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 우리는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고 하나님을 정말 친근한 대상으로 생각을 하고 있지만, 그러나 한편으로는 늘 하나님의 거룩하심에 다가갈 수 있는 이 성결함을 준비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섬길 때 중요한 개념이 이 경외한다라는 개념인데, 이 경외한다라는 개념은 너무 좋고 친근하긴 하지만 그 한쪽 편에서는 너무 크고 광대하고 귀하신 분이기 때문에 두려운 마음도 갖는 것, 이 두 가지가 동시에 있는 거죠. 너무 좋으면서도 또 너무 거룩해서 함부로 대하지 못하는 그런 마음이 필요한데, 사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데 있어서도 이 두 가지 감정이 다 필요한 겁니다. 너무 두려워하기만 하고 하나님을 그냥 멀리 계신 분처럼 그렇게 멀리 떨어뜨리는 것도 문제고, 또 마치 이웃집 아저씨처럼 너무 편하게 쉽게 막 생각해서 함부로 대하는 것도 문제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사실 계약의 파트너가 될 수 없는 자들에게 일방적인 은혜를 베푸시고 계약을 맺어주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 백성으로 삼아주십니다. 이게 사실 시내산 언약이고 다윗 언약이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과 맺은 모든 언약은 다 이런 일방적인 은혜의 언약이거든요. 그러면서도 이 언약을 우리 하나님이 허락해 주실 때 우리는 그 은혜를 생각하면서 철저하게 우리 자신을 살피고 하나님 앞에 올바른 자세를 준비해야 된다라는 것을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대할 때 어떤 마음의 자세로 하나님을 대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께 대한 친밀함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는 두려워하는 마음 동시에 하나님 앞에 잘 가지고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애굽에서 종살이하고 기껏 해방시켜 놨더니 끊임없이 원망만 했던 이스라엘 백성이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하나님 택하신 백성으로, 거룩한 나라로, 제사장 나라로 삼기 위해 언약을 맺으시는 모습들을 살펴보게 됩니다. 일방적으로 주시는 은혜의 언약이지만 또 언약의 책임을 지도록 철저하게 준비하는 모습을 보게 되는데, 우리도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것들을 경히 여기지 않게 하여 주시고, 또한 하나님을 섬김에 있어서도 친근하고 너무 좋아하는 마음을 또 가지고 있으면서도 한편으로는 두려운 마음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도 잃어버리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다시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 하나님과 언약을 맺는 심정으로 우리의 신앙을 돌아보며 하나님 앞에 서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 살게 하시고 또 추석 연휴 보내면서 또 하나님 은혜 가운데 또 쉼과 안식이 있는, 회복이 있는 그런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의 언행심사를 지켜주시고 우리의 마음의 소원까지 아시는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것, 간구하는 것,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각자의 기도 제목들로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